자, 오늘은 제목 한번 봐주세요. 승자와 패자의 차이. 승자가 되고 싶으세요? 패자가 되고 싶으세요? 승자가 되고 싶죠? 그런데 그건 당연한 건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승자가 되느냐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하면 패자가 되고 어떻게 하면 승자가 되느냐, 이걸부터 한번 쑥 보고 또 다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드니 해리스라는 이게 미국의 저명한 칼럼니스트인데, 이분 11권의 책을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승자와 패자의 차이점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게 아마존 들어가시면 지금도 베스트셀러가 되어 있어요. 그 말은 이 책이 살아남았다는 것은 뭐예요? 사람들이 공감한다는 거예요. 아, 승자는 저런 사람들이로구나. 패자는 저런 사람들이로구나. 그래서 이 책이 한 권인데 그 중에 몇 개만 골라 뽑아놨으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나는 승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금방 아실 수 있어. 왜냐하면 되게 쉽게 써놨거든, 양반이. 자, 1번 같이 읽어봅시다. 승자는 실수했을 때 내가 잘못했다 말. 패자는 실수했을 때 너 때문이야 말아. 자, 두 번째 뭡니까? 승자는 증기 가득하고 패자의 입에는 핑계가 가득. 자, 세 번째, 승자 어린애에게도 사과할 줄 알고 패자는 쿨하게 사과하면 반드시 성공해요. 자, 네 번째, 패자는 넘어지면 뒤를 본다. 뒤 보지 마세요. 앞만 보고 가세요. 자, 다섯 번째, 승자는 일을 느긋하게 하는데 시간이 남아. 패자는 항상 바쁜데 시간이 없어. <laughs> 그리고 또 성과도 별로 없어. 자, 인간에게 가장 공평하게 주어진 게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썼느냐에 따라서 승자와 패자가 갈려요. 자, 다음 다 같이 승자는 시간을 붙잡고 패자는 시간에 쫓겨서. 오케이. 여덟 번째. 야, 이게 금과옥좌 같은 말인데, 승자는 판매사부터 그 과정을 소중하게 여기는 게. 자, 아홉 번째.
다시 말하면 긍정적 사고와 부정적 사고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 하는 거예요. 밝은 측면을 보는 긍정적 사고를 하는 사람은 승자가 되고, 맨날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부정적인 측면만 보는 사람은 패자가 된다는 거거든요. 자, 10번째. 예. 애기로 태어나서 걸을 때까지 몇 번 넘어진다 그래요? 예, 3,000번 넘어진다고 합니다. 3,000번. 근데 그 애기는 넘어져도 포기하지 않으니까 걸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벌써 옛날 옛날 아주 옛날에 3,000번 넘어졌어. 그런데 지금 한 번 넘어진 것 가지고 뭘 그렇게 <laughs> 실망하느냐 절망하느냐 그 얘기예요. 지금 이미 3,000번 넘어졌는데, 우리 지금 저 피겨 여왕 누구죠? 김연아. 이거 얼음판에서 뺑 도는 그건 나 뭐 때문에 뺑 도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도는데 김연아가 TV에서 얘기하더라고. 1만 번을 돌아야 돌 수 있대. 1만 번. 그런데 그 1만 번을 도는데 3,000번을 넘어진대요. 3,000번을 넘어진대. 그렇게 해야 제대로 돈다 이거야, 제대로. 자, 그 다음에 11번째. 예, 이것도 꼭 애터미 리더들에게 한 소리 같아. 파트너 중에 5만 가지 생각을 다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안 생기면 그거 이상한 거예요. 문제가 안 생기면 이상해. 문제가 생길 때 도피하지 말라 이거예요. 도피하지 말고 뛰어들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해결해야 돼요. 그게 리더예요. 리더예요. 자, 12번째. 예, 뒤따라가면 항상 2등입니다. 아무리 잘해도 2등밖에 안 돼요. 1등은 굉장히 어려워요. 1등은. 우리 대한민국은 굉장한 민족이고 굉장한 성과를 낸 민족인데, 국가인데 지금 2등인데 1등이 되려고 하니까 어려워 지금. 그렇죠? 2등은 앞에 놈이 가면 따라가면 돼. 근데 1등은 지가 길을 만들어서 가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것보다 더 어려운 거예요. 지금 1등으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우리 국민이 못났다, 우리 민족성이 나쁘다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약간만 올라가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된단 말이야 지금. 자, 다음.
돈에 끌려다닌다. 시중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복권 당첨되면 패가 망신한다고. 그래서 영국 BBC 그리고 미국의 경제학자들이 과연 복권 당첨하면 패가 망신하는지를 연구했어요. 조사했어. 조사 다 조사해봤어. 조사했더니 반반이에요. 50%는 복권에 당첨되기 전보다 훨씬 행복하게 잘 살아. 50%는 완전히 신용불량자로 돼가지고 무허가 하숙집에서 죽어가. 50%는. 근데 우리 로또 복권 10억, 그게 서양의 복권 아니에요. 서양의 복권은 뭐 수천억 막 그래. 그러니까 10억 로또는 그거 거의 껌값에 불과해. 서양 복권에 비하면. 그런데 어째서 그렇게 많은 복권을 탔는데 신용불량자로 노숙자로 죽어갈까? 그 이유가 뭔가 찾아봤더니 가장 큰 이유가 더 행복한 사람은 지금까지 자기가 해오던 일을 계속하는 사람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까지 자기가 해오던 일에서 가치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권에 당첨되건 말건 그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계속하는 거예요. 자, 다음 13번. 예. 꿈을 가지고 계시죠? 드림, 비전. 그런데 국장계 하는 사람들은 욕심만 가득한 거야. 이게 승자가 된다고 그랬어요? 패자가 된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패자가 돼요. 그게 경제 원리, 경제 원리는 창조 법칙이에요. 그거 바꿔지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생산한 부가가치 이상으로 소득을 가져가게 되면 그 조직은 망하게 돼 있어요. 자, 15번째 시작. 예, 예, 바로 적극적 사고방식, 소극적 사고방식입니다. 자, 다음 16번째. 예, 7.8기 이 말이죠. 자, 17번째 시작. 이것도 국장계 하는 사람들한테 지금 경고하는 거예요. 세일즈 마스터로 출발해서 임페리얼을 갈 때까지 계산 안 해. 계산한다는 게 잔머리 굴려서 주판 튕기는 거예요. 애터미는 사람 사업이에요. 사람을 관리하면 되는 거지 주판 튕겨서 되는 일이 아니라니까. 근데 패자는 출발도 하기 전에 계산부터 해. 내가 주머니에 얼마나 들어올까? 안 들어와요. 그게 승자가 아니라 패자가 된다는 거예요. 자, 18번째.
예, 이게 성장형 마인드셋과 고정형 마인드셋입니다. 자, 19번째. 예, 적극적 사고방식, 긍정적 사고방식과 부정적 사고방식의 차이입니다. 자, 20번째. 예, 바로 복권 당첨자들의 행복과 불행이에요. 승자는 그게 포상, 즉 복권과 관계없이 자기 일을 계속해. 계속, 왜? 자기 일에서 보람과 가치를 느꼈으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패자는 그거 안 하고 대가만 생각해. 자, 21번째. 예. 그래서 우리 애터미는 진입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스폰서라고 해서 반드시 나이가 많다거나 학력이 높다거나 사회적 캐리어가 좋다거나 그런 법이 없어요. 그런 법이 없어. 그러나 애터미 사업에 대해서는 그 사람보다 더 잘 알고 있어요. 잘 알고 있어요. 내가 그런 사람을 봤어. 스폰서가 20대야. 근데 파트너가 70대야. 그러니까 하는 짓이 엉터리 짓만 하고 있어. 그래서 스폰서가 얘기를 했어. 그 사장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가르쳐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영감탱이가 하는 소리가 내가 세상을 살아도 너보다가 얼마나 더 많이 살았는데, 어른이 어른 대접 받으려면 어른으로서의 품위를 지켜야 돼요. 안 그러면 대접 못 받습니다. 어떤 작가가 글을 써놨더라고. 어떤 영감탱이가 지하철에서 담배를 피고 있어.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영감탱이가 담배 피면 학생들이 뭐라 안 하잖아요. 다 피하는 거지. 근데 그분도 상당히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야. 40대 이 작가니까. 그래서 어르신, 지하철 속에서 담배 피시면 안 됩니다. 누군가 말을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이 영감탱이가 한다는 소리가 너는 네 애비도 없냐? 애비 있는 거하고 담배 피는 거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작가가 하는 말이, 어르신, 아버지 없이 제가 어떻게 태어나겠습니까? 그런데 제 아버지는 지하철에서 담배 안 피거든요. 어른이 어른으로서의 대접을 받으려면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해야 합니다. 자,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견현사제라는 말인데요. 이 현은 현명할 현자죠. 이런 추상 명사는 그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아. 현명한 사람을 보거든, 현명한 사람을 보거든, 가지런할 자자, 같을 자자요. 너도 그 사람과 같아지기를 생각하라. 그 말이에요. 공자가 한 말이에요. 현명한 사람을 보거든 너도 그 사람과 같아지기를 생각하라. 그런데 그래서 문제는 뭐예요? 누가 현명한 사람이냐는 거예요. 누가 현명한 사람이냐는 거예요. 학력이 높은 사람? 나이가 많이 든 사람? 그게 아니에요. 공자가 말하는 현명한 사람은 어떤 분야에서든지 나보다 먼저 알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에요. 논어에 그 계속 나타나. 어떤 분야에서건 나보다 많이 알고 있는 사람, 먼저 알고 있는 사람. 예를 들면 논어에 뭐라고 나오냐면 번지라는 제자가 있어요. 번지 점프가 아니고 번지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아주 재밌는 캐릭터인데 굉장히 어린 제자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마부로도 쓰고 그랬어요. 선생님, 농사 짓는 법 좀 가르쳐 주세요. 그 당시 2500년 전이니까 농사 짓는 법을 그렇게 아는 사람이 많지가 않죠. 그러니까 공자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나는, 공자가 농사 짓는 법을 모르겠어요? 나는 농사 짓는 노인보다 농사에 대해서 모른다. 거기 가서 물어봐라. 왜? 자기가 안다고 생각해서 그걸 가르치면 엉터리를 가르쳐 줄 수가 있으니까 농사 짓는 노인에게 가서 물어봐라. 나는 그거 모른다. 왜? 공자에게서 아무리 학문이 높고 역사를 다 알고 있다고 하지만은 농사 짓고 채소 기르는 데는 그 노인이 더 현명한 거야. 그렇죠? 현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나이가 어리고 나이가 많고 학력이 낮고 캐리어가 없다 하더라도 애터미에 먼저 들어와서 먼저 알고 스폰서가 됐다는 것은 70 아니라 80 노인보다도 더 현명한 거예요, 그 사람이. 그렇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22번.
이게 갑질하지 마라 그 말이야. 갑질. 우리가 지금 고쳐야 할, 한국이 선진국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갑질을 어떻게 고칠 것이냐는 문제. 왜 갑질이 일어나느냐? 지금까지 우리 유교 문화는 수직 문화 속에서 살아왔어요. 수직 문화. 수직 문화 속에서. 수평 문화가 아니에요. 수평 문화가 되려면은 창조주로부터 물려받은 모든 인간의 영혼은 똑같다고 생각해야 돼. 수평으로 생각했나요? 수평. 모든 인간의 인권은 똑같다고 해야 수평이 되는데, 유교 문화권에서는 항상 수직 문화예요. 위에 황제가 있고 왕이 있고 경대부가 있고 사가 있고 그다음에 평민이 있고 노비가 있어. 이렇게 하이라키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격과 인품을 가지고 하이라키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자본주의 사회가 되면서 돈과 직위가 하이라키에 위에 올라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갑질을 하는 거라고요. 갑질이 없어지지 않으면 선진국 못 합니다. 그게 인간 존중이에요. 자, 다음. 설명이 필요 없죠. 그 다음 24번. <laughs> 혀를 바치는 사람 많아. 아주 감언 이설만 막 계속해. 예, 자, 다음. 예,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는 것을 신이라고 합니다. 신, 믿을 신자예요. 믿을 신자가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는 거예요. 이게 말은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말대로 행동했을 때 믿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예. 예. 패자는 돈을 쫓다가 패가 망신해. 자, 27번. <laughs> 예, 우리 사훈에 나와 있어 이거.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laughs> 자, 28번. 누가 승자고 누가 패자가 되는지, 이게 지금까지, 이거 상당히 오래전에 분인데, 해리스라는 분이 지금도 아마존닷컴에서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다는 것은 이걸 미국 국민들이 인정한다는 거거든. 인정한다는 거야. 자, 29번. 예, 계속 배워라 이게. 이게 평생학습입니다. 평생학습. 자, 30번.
예. 세일즈 마스터에서 임페리얼까지 가는 그 과정을 중요시하게 한다. 왜? 그렇게 성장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크라운 감투를 쓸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그 무게를 감당을 못해요. 그런데 세일즈 마스터에서 임페리얼만 쳐다보고 있으면, 결과만 보고 있으면 그 감투를 이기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승자와 패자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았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야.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애터미 사업의 본질이 뭐냐? 본질이 뭐고 핵심이 뭐냐? 또 그 바탕은 무엇이냐 하는 것만 알고 있으면 승자와 패자가 갈라져요. 그런데 요것들은 말이죠. 우리 리더들이 강의하실 때 수없이 언급한 거예요. 요 애터미 사업의 본질은 본질, 애터미 사업의 본질, 네이처. 요건 사훈입니다. 사훈. 이대로 하면 승자가 돼요. 사훈 처음에 뭐죠? 영혼을 소중히 여기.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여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 존중이야. 인간 존중. 즉 humanity. Humanity. 인간은 네가 집 받고 써먹을 도구가 아니다 그 말이야. 어떤 인간이든지 네가 사용할 도구가 아니다. 왜? 천부적 인권을 가지고 있는데 너는 그 천부적 인권을 침해할 권리가 없다 이 말이야. 어떤 인간도. 그러니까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나는 내 파트너를, 내 소비자를, 내 고객을 내 돈벌이 수단으로 쓰지 않겠다 그런 말이에요. 쓰지 않겠다. 인간은 그 존재 자체가 목적이지 누가 써먹으라고 만들어 놓은 존재가 아니다. 이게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은 양심을 소중하게 여긴단 말이에요. 양심 자체가 영혼이에요. 내가 나쁜 짓을 할 때, 나 혼자 모르게 나쁜 짓을 할 때 아무도 안 봐. 근데 누가 나한테 뭐라고 그래요? 누가? 내 양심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그게 양심의 소리예요. 그러니까 양심은 아주 미세한 소리예요. 양심을 소중히 여긴다. 두 번째, 생각을 경영한다. 생각을 경영한다. 그렇죠? 이걸 하면 승자가 된다니까요. 생각을 경영한다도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비전 창출이에요. 비전.
비전이 없는데 이 애터미 사업을 뭘 해? 뭐 하냐고. 비전이란 건 뭐냐 하면은 내가 장차 되고 싶은 이상적인 상태, 이걸 비전이라고 정의하자 이 말이에요. 내가 장차 되고 싶은 이상적인 상태. 5천만 원 버는 임페리얼. 그렇죠. 그게 비전이에요. 비전. 근데 뭐 되면 되고 안 돼도 좋고 그러면 어때? 그 비전 아니에요, 그거. 비전은 내가 장차 되고 싶은 이상적인 상태. 그러면 이게 현실하고 비전하고는 뭐가 있어요? 반드시 갭이 있어. 그렇죠? 현실과 이상이 갭이 없다면 그건 비전도 아니에요. 비전 아니잖아요. 다 됐는데 왜 그 비전이야? 그런데 이 비전이 없으면 맨날 똑같은 생활, 맨날 똑같은 삶. 요 현실에서 현실을 극복하고 비전으로 가는 데는 온갖 장애물이 있어요. 그렇죠? 온갖 장애물이 있는데 이 장애물을 극복하고 여기 가려면은 이게 burning desire. Burning desire. 이게 뭐예요? 불타는 욕망이 있어야 된다. 불타는 욕망. 불타는 욕망. 난 반드시 임페리얼이 되고 반드시 5천대기 되겠다 하는 불타는 욕망 없이 어떻게 저기를 가냐고. 그게 비전이에요. 비전. 그다음 믿음에 굳게 서며. 그렇죠? 이 신념인데요. 신념은 자기 현재 의식과 잠재 의식이 일치할 때를 신념이라고 그래. 겸손히 섬긴다. 이게 결론이에요. 겸손, humility. 겸손히 섬긴다. 거만한 사람도 거만한 놈은 또 싫어해. 별놈들. 교만한 놈도 교만한 놈은 또 되게 싫어해. 저만 교만하면 돼. 저만. 그러니까 겸손하지 않으면 절대 성공할 수 없어. 왜? 애터미는 서비스 사업이에요. 서비스라는 말은 servant, 하인에서 나온 말이죠. 지가 갑질하면 안 된다니까. 서비스인데 지가 갑질을 해. 이게 애터미 사업의 본질이에요. 본질. 이렇게 하면 승자가 되는 거예요. 애터미 사업의 핵심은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대중명품이에요. 그러니까 대중명품이 아니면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아요. 이게 시장 원리예요. 그러니까 애터미 사업의 본질은 사원에 다 들어있고 핵심은 대중명품이에요. 대중명품이 아니면 망해요. 이거 하지 말아야 돼. 하지 말아야 돼. 그리고 그 바탕을 이루는 건 애터미 문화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실천하시면 반드시 승자가 되실 거고 3년 후 5년 후에 로얄 마스터 그리고 임페리얼 마스터가 될 겁니다. 예, 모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